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2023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 2023년 우리 잘 마무리되어 모든 것은 다 없어지고 사라지고 버려지고 지워져 새로운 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심판받을 것들은 다 심판받고 무너질 것들은 다 무너지고 버려져 새 해가 될 때 다시 옛것을 지고 가지 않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새 인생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요한계시록 15장 16장 있는, 오늘 요한계시록 15장 16장인데 지난 시간에 이제 나팔 대접의 끝부분을 정리해 드리면서 내일 대접 재앙은 이제 진노의 대접은 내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 다섯 번째 666과 14만 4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자, 이제 맨 요한계시록 첫 번째 시기가 어떤 시기냐면 일곱 개의 교회 시대죠. 그래서 맨 먼저 이제 교회 안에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의 첫 번째 과정이 바로 일곱 개의 교회의 심판이죠. 그래서 살아있는 교회와 죽은 교회, 살아있는 성도와 죽은 성도를 나누어, 그래서 이제 구원을 받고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일곱 개의 시대에 이미 하나님의 낙원에 들어갔죠. 그래서 하나님의 알곡들은 이미 전부 추수되어 낙원 창고에 이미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다녔지만 예수님을 제대로 영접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잘 알지 못했던 거짓된 성도들과 종교인들과 가짜 성도들, 또 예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이 마지막 구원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고통과 아픔과 고난을 통해서 일곱 인애 때와 일곱 나팔의 시대에 마지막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한테 기회가 주어지는데, 일곱 인애 시간에 지구의 4분의 1이 파괴되는 5개월의 시간 동안 구원의 기회가 주어지게 되죠.
그리고 일곱 나팔의 시기에 지구의 3분의 1이 파괴되면서 42개월, 1260일, 우리가 이제 흔히 보통 전 3년 반이라고 하는데 그 전 3년 반 동안 구원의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 5개월의 인해 시기에 5개월 동안의 제7 인해 시기, 3년 반 동안의 일곱 나팔의 시기 동안에 마지막 구원받을 사람들, 이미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사람들은 이미 다 낙원에 가 있고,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일곱인 일곱 나팔의 시기, 5개월 42개월의 시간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간에 우리가 이제 두 증인이라고 성경에서 나오는데, 이 두 증인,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 이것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복음을 말하는 겁니다. 두 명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들이 마지막 때에 영원한 복음을 전하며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마지막 기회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전 3년 반 42개월의 시간이 끝나고 이들 둘이 순교를 당하게 돼요. 그래서 이들이 3일 이후에 부활하여 영원한 낙원에 들어가면서 구원은 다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 전체의 구원이 여섯 번째 나팔의 시기에 딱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는데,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면 어떻게 되냐면, 2층천에 있는 지금 현재 사탄과 그의 부하들이 2층천에 있다 그랬죠. 우리가 지금 사람이 죽어서 천국에 가야 될 사람들이 어딨냐? 네, 3층천의 낙원에 있습니다. 영원한 천국, 영원한 지옥은 아직 열리지 않았어요. 천년왕국 이후에 열리니까. 지금 죽어가지고 천국에, 영원한 천국에 갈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는 곳, 예, 거기가 3층천이죠. 예, 그리고 사탄 마귀는 그 3층천에서 쫓겨나서 지금 현재 2층천에 있고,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1층천입니다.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2층천에 있는 사탄과 그의 부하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1층천으로 다 쏟아져 나오게 돼요. 그래서 영화 같은 거를 보면은 이런 장면이 아주 많이 나오는데, 뭐 대부분 뭐 무슨 이제 어벤져스나 뭐 무슨 뭐 그런 악마들과 싸우는 영화를 보면 어떤 홀이 갑자기 열려요. 뭐 땅이 열려요. 뭐 바다가 열려요. 그래서 그 밑에서 막 마귀가 막 수천 수만 마귀가 막 쏟아집니다. 그래서 주인공들이 그 사탄 마귀가 나오는 홀을 막으려고 뭐 척척 해가지고 막 결국에 문이 탁 닫히면서 사탄 마귀가 다시 땅 속으로 들어가고, 그게 이제 요한계시록에 있는 그 내용을 가지고 만든 오늘 본문을 가지고 만든 이야기들이죠. 근데 그게 이제 실제로 이제 2층천에 있는 사탄 마귀들이 홀이 열리면서 1층천으로 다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땅에서 나오는 건 아니고 바다에서 나온다, 이렇게. 근데 그 바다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오션을 말하는 게 아니고 죽음의 물을 말하는 건데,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 속에 있는 2층천에 갇혀 있는 사탄 마귀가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1층천으로 완전히 쏟아져 나오게 되어 있고, 그들은 3년 반 동안 이 1층천을 완전히 짓밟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3년 반 동안 기적을 일으키고 뭐 이상한 미혹들을 일으켜서 이제 영원히 구원받지 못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들을 사탄의 백성으로 만들어 그들의 이마에 자기의 사람이라는 666의 도장을 찍는 것이 여섯 번째 나팔의 이야기죠. 계시록 13장 17절 18절입니다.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라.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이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하면서 마지막에 사탄 마귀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아니 사탄의 백성들에게 마지막 이 땅에 내려와서 자기 백성으로 인을 치면서 이제 완전히 끝나게 돼요. 그래서 산자와 죽은 자의 구분이 여기서 이제 완전히 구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옆에 있는 지금 3층천의 낙원에 있는 어린 양의 곁에 있는 14만 4천, 그리고 사탄의 곁에 있는 666, 이래가지고 완전히 14만 4천과 666으로 완전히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이 끝나게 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여섯 번째 나팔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알곡과 가라지, 양과 염소, 오른쪽과 왼쪽, 천국 갈 사람, 지옥 갈 사람이 완전히 나눠지게 되는 게 이 땅의 마지막이죠. 그래서 총 전 3년 반, 후 3년 반, 그래서 총 7년의 시간이 지나면 이제 구원받은 사람들이 완전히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계시록 14장 1절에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하면서 완전히 666과 14만 4천으로 완전히 나눠지면서 여섯 번째 나팔까지 끝나게 됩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구원이 끝이에요.
이제 내일서부터 펼쳐지는 진노의 일곱 대접은 뭐 구원하려고 하는 대접이 아닙니다. 그냥 다 하나님의 모든 진노 7개를 다 쏟아붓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지금 구원이 있어요. 나머지는 그냥 다 진노의 대접은 그냥 처음에는 4분의 1이 죽고 그 다음에 3분의 1이 죽으면서 남은 이들을 구원하려고 하는 건데, 진노의 대접은 쏟아부으면 그냥 100% 다 죽어요. 근데 바다에 쏘면 바다가 전부 죽고, 강에다 쏟으면 강이 전부 죽고, 그래서 그냥 죽음의 잔들이에요. 그래서 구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구원이 끝나는 시점이에요. 사탄의 백성들은 666명, 하나님의 백성은 14만 4천 명 하면서 완전히 나눠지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666과 14만 4천을 이단들은 이걸 숫자로 세요. 이건 아라비아 숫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666과 14만 4천의 그 상징적인 의미를 잘 깨달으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이제 지옥에 가는 사람들의 숫자가 666명이다 할 때 666은 우리가 쓰는 아라비아 숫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창세 이전에 이미 기록된 책이기 때문에 아라비아 숫자라는 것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쓰여진 책이니까 아라비아 숫자는 아니겠죠, 당연히. 그래서 666명이 지옥에 갔다, 이런 말이 아니고 신천지가 말하는 것처럼 14만 4천 명만 천국에 갔다, 이런 말이 아니죠. 그래서 사탄의 모든 시간과 세계와 역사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부호나 표시가 666이래요. 그러니까 상징적인 숫자예요. 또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구원의 역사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부호나 표시가 14만 4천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이제 숫자를 상징이나 부호로 쓰는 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이 꽉 찼다, 충만하다, 부족함이 없다라는 숫자를 뭘로 씁니까? 100으로 쓰죠. 100. 뭐 1000도 있고 만도 있고 뭐 127도 있고 254도 있는데 왜 우리가 충만하다 할 때 100을 씁니까? 그냥 상징적인 의미죠. 그죠? 진짜 하나 100개가 있으면 충만하고 99개가 있으면 부족하냐, 그런 의미는 아니고 100이라는 게 꽉 찬 충만의 숫자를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100%라고 하면 완전하다, 충만하다, 상징적인 숫자죠. 또 우리가 이렇게 한 바퀴 전체를 돈다 할 때 우리는 어떤 숫자를 상징적으로 쓰냐면 12라는 숫자를 상징적으로 쓰죠. 그래서 시계도 1부터 12 한 바퀴, 달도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12. 그래서 우리가 한 바퀴를 다 돌았다 그러면 12이라는 숫자를 우리가 인류 전체가 상징적으로 쓰죠.
그래서 666이라는 게 상징적인 숫자예요. 그래서 사탄의 숫자 6은 뭐냐면 7과 8이 없이 1, 월, 화, 수, 목, 금까지를 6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7은 뭐냐면 구원의 날, 안식하는 날이죠. 그래서 아담이 태어난 날이 언제입니까? 7일이죠. 7일. 그래서 아담은 태어난 날이 7일이에요. 일곱 번째 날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아담은 일하지도 않고 노동하지도 않고 그냥 안식과 쉼을 누리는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무슨 먹고 살기 위해서 애를 쓸 필요가 없죠. 근데 아담이 만약에 선악과를 먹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으면 8로 바뀌어요, 그게. 그래서 이제 아담이 일곱째 날에 태어나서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라고 했으면, 아멘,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먹지 않겠습니다 했으면, 그 말씀을 믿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월화수목 금이 사라지고 영원히 8이라는 영원의 시간으로 들어가서 영원 묵은 천국을 아담이 누렸겠죠. 그게 8이에요. 그래서 부활이 8입니다. 천년왕국도 8이에요. 근데 6은, 그러니까 7과 8이 없는 6이라는 건 뭐냐? 영원한 노력과 수고와 고통과 윤회의 날. 그래서 6이라는 것은 뭐냐면 노력과 수고가 그치지 않고 피곤하고 쉼이 없는 연속된 순간을 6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끝도 없이 반복되는 계속되는 순간을 월화수목금, 다시 월화수목금, 다시 또 월화수목금, 이거를 이제 666의 세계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 너무 바쁜 대기업 직원들, 제가 옛날에 삼성 반도체 다니시는 분하고 교제를 나눴더니 너무 바빠가지고 집에를 못 간대요. 그래서 자기의 스케줄이 월화수목 금금금이래요. 그리고 다시 월화수목 금금금. 토요일 일요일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토요일도 출근하고 일요일도 출근하니까 자기는 월화수목 금금금. 요 월화수목 금금금을 상징적인 숫자로 표현하면 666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끝도 없이 계속되는 시간, 계속 돌고 도는 시간, 구원받지 못하고 계속 스스로 노력하나 고통만 반복하는 시간, 이게 바로 사탄의 시간 666이죠. 7이 오질 않아요. 7이. 주일이 7일이고 안식하는 날이 7이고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는 날이 7일인데 7이 오지를 않아요. 마치 시지프스의 신화처럼 시지프스가 신을 속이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신이 벌을 줘요. 그래서 돌을, 엄청나게 무거운 돌을 산 끝까지 올라가지고 가지고 와요. 그러면 다시 또 확 굴려 내려요. 그럼 시지프스가 내려가서 또 그걸 가지고 올라와요. 그럼 신이 또 그걸 확 밀어요. 그럼 또 쭉 내려가요. 또 그걸 영원히 반복하는 거죠. 그게 이제 시지프스의 신화인데 그게 666이에요. 안식이 없고 평안이 없고 쉼이 없고 정상에 올랐으나 다시 무너지고 정상에 올랐으나 다시 무너지고 정상에 뭔가 이룬 것 같은데 다 무너지고 뭔가 이룬 것 같은데 허전하고. 그래서 666의 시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 이런 사람들이죠. 대기업 총수인데 자살을 해요. 연예인인데 최고의 인기와 돈과 명예를 다 가지고 있는데 자살을 하고 마약을 하는 사람들 많이 보죠. 왜 그러냐면 자기가 동네에서 1등이 돼봤거든요. 근데 허전하고 공허한 거예요. 아, 그럼 전국에서 1등을 하면 되겠지. 전국에서 1등을 해봐요. 근데 또 허전하고 공허해요. 세계 무대에 가서 1등을 하면 되겠지. 세계 무대에 가서 1등 했는데 허전하고 공허해요. 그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더 노력하고 더 수고하는데 더 공허하고 더 허전하고. 이게 뭐지? 연극이 끝나고 난 뒤에 도대체 가슴속에 차오르는 게 없이 더 구멍이 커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그 구멍을 메꾸지 못하고 자살하고 죽게 만든. 이게 뭡니까? 이게 666의 시간이에요. 올라가면 다시 내려가고 올라가면 다시 내려가고 뭔가 이룬 것 같은데 다 사라지고 손에 쥔 건 아무것도 없고 죽어라 일을 하는데 도대체 뭐가 아무것도 없는 그 공허함, 그 영원한 부족함, 영원한 결핍, 영원한 고독과 허기, 영원한 혼돈과 공허와 깊은 어둠이 계속되는 것. 이게 뭡니까? 자기가 죄를 짓고 그 죄에 대한 징벌을 받고 또 그걸 깨닫지 못하고 다시 또 죄를 짓고 또 죄에 대한 징계를 받는 게 영원히 계속되는 것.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자기가 존재적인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가지고 7일로 나가지를 못하는 상태예요. 계속 죄 짓고 눈물로 회개하고 또 죄 짓고 눈물로 회개하고 계속 반복하는 거죠. 그게 666입니다. 절대로 완전에 이르지 못하는 그 영원한 부족함. 하나님이 될 수도 없으면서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했던 마귀가 6이에요. 그 마귀를 따라 나선 천사들이 60. 그리고 그 마귀와 타락한 천사들을 따라서 나간 사람들이 600. 그래서 666. 그래서 천국 간 사람 하나, 둘, 셋. 아니, 지옥 간 사람 한 명, 두 명, 세 명. 그래서 666명이 지옥 갔다. 그런 뜻이 아니라 영원히 육에 갇혀 있어서 월, 화, 수, 목, 금, 금, 금만 살아가는 사람들을 666의 세계에 갇혀 있다. 그래서 지옥의 시간에 갇혀버린 영원한 안식과 쉼이 없는 사람들을 666이라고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무슨 뭐 바코드가 66 바코드를 보면 이제 맨 처음 끝 가운데 막대기가 크기가 똑같으니까 그 기준점으로 그래서 그게 666이다. 뭐 별의별 해석이 많아요. 네로 황제가 그걸 헬라어 쓰면 666이다. 뭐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니고 상징적인 의미예요. 666이라는 건 아라비아 숫자가 아니라 헬라어 게마트리아 뭐 그런 게 아니고 영원히 지옥에 갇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을 표현한 게, 그래서 너희가 헤아려 보라. 그 숫자를 세어보라 할 때 그 세라는 말은 카운팅하라는 말이 아니라 그 시간에 갇혀 있는 사람들을 보라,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내 마음에 안식이 없어요. 쉬지를 못해요. 뭔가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뭔가 뭐 업적을 이루고 좀 잠깐, 이제 난 다 끝이 없는 인생이죠. 난 다 했어. 나 이제 쉼을 가져도 돼. 아니요. 쉬지를 못해요. 또 다른 일 또 나가. 또 다음 일 또 나가. 예, 그런 사람들이 바로 지옥의 시간에 갇혀있는 666이죠. 영원한 안식과 쉼이 없는 상태. 또 이와 반대로 14만 4천이라는 것도 또 그런 의미의 숫자예요. 진짜 천국 간 사람이 14만 4천 명이라는 게 아니고, 그래서 뭐 방주에 탄 사람은 8명, 천국에 간 사람은 14만 4천 명. 그래서 14만 4천 명이 여러분이 들었냐 안 들었냐 하면서 이제 신천지가 그 14만 4천 명을 카운팅으로 해요. 진짜 카운팅으로. 그러니까 나 14만 4천에 들었나 안 들었나 하면서 이제 신천지의 그 거짓말에 빠져드는 게, 근데 그 실제 우리가 쓰는 아라비아 숫자 14만 4천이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셋, 동서남북 넷, 이 숫자를 더한 일곱. 그래서 완전한 수. 성부, 성자, 성령이 사방팔방을 다스리고 통치하신다. 일곱. 그래서 안식이 되는 겁니다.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으면 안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우리는 그러니까 구원을 받으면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고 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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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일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하거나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는 상태, 믿음으로. 그게 이제 주일이 찾아온 상태예요. 그래서 안식일의 의미는 뭡니까? 일하지 말라예요. 일하지 말라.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건 뭐냐면 직업이 바뀌었다는 거고, 내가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는 상태가 이제 구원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면 내 삶의 스케줄이 주일, 그리고 자고 일어나도 주일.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항쉬범. 그게 뭐예요? 매일이 주일이라는 거예요. 그냥 매일이. 너의 삶이 예배다라는 말이 뭡니까?
나는 월요일이 오질 않아요. 주일, 그 다음날 주일, 그 다음날 주일. 이게 구원받은 사람의 시간표죠. 그래서 7, 항상 자기가 7일에 머물어요. 근데 그 7일을 살면서 구원을 받고 7일을 살면서 이것을 영원히 가져가려고 할 때 주님을 영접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8일로 올라가게 돼서 이 7일이라는 시간이 영원해지면 영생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셋, 동서남북 넷, 이 숫자를 더한 7, 그리고 온 세계와 온 민족을 뜻하는 영원한 시간 12, 그리고 충만을 뜻하는 천년왕국의 1000. 그래서 3과 4를 곱하고 12, 그 12에 다시 12를 곱해서 144, 거기에다 10번을 3번 곱해서 1000, 그래서 14만 4천이라는 숫자가 나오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좋은 완전수들을 다 곱하고 더해서 이렇게 만들어낸 상징적인 숫자예요. 진짜 천국에 간 사람이 14,400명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14만 4천 명. 그러니까 하늘, 그러니까 천국에 있는 무리가 구름 속에 허다한 물이 셀 수가 없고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다는데 무슨 14만 4천 명이겠어요. 그래서 여기도 666도 상징적인 수, 영원한 윤회, 7과 8일로 올라가지 못하는 영원한 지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666, 영원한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사람들이 14만 4천. 그래서 성경은 666과 14만 4천으로 나눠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666과 14만 4천은 죽어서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살아가는 시간이 곧 영원한 시간이 되는 겁니다. 지금 내가 살아가는 날이 월화수목 금금금이면 어떻게 됩니까? 죽어서도 월화수목 금금금이 되는 거고, 지금 내가 살아가는 시간이 주일 주일 주일이면 죽어서도 주일 주일 주일, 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도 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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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일만 하는 사람은 죽어서도 일만 하는데 어디 가서 일을 하죠? 지옥 가서 일하는 거예요. 계속 시지프스 신화처럼 맷돌을 돌려야. 그러니까 불이 안 꺼지는 거죠, 거기가. 그래서 우리는 내가 지금 죽어서 666으로 가는가 14만 4천으로 가는가를 죽어서 판단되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월화수목 금금금 살고 있으면 666의 세계에 갇혀 있는 거고, 내가 지금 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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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면은 14만 4천에 살아가고 있는 거죠. 자, 지금 내 시간과 공간이 666의 세계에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14만 4천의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666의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14만 4천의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까?
666의 시계를 차고 있는 사람들은 쉼이 없습니다. 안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성공했는데 이미 더 성공해야 되고 돈을 어느 정도 벌었는데 또 돈을 벌어야 돼. 끝이 없어요. 도대체 얼마를 모아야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금액이 되겠습니까? 도대체 얼마를 모아야 이제 그만하고 쉬자 하는 금액이 되겠어요? 또 도대체 얼마를 일을 해야 이제 그만하고 쉬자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까? 죽어도 안 돼요. 멈추지는 못해요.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얼마를 살든지 간에 그는 영원히 666의 세계, 일의 세계, 수고의 세계, 피땀의 세계에 갇혀 있는 것이죠. 그러나 14만 4천의 시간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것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받은 벌이 뭡니까? 미움과 그토록 사랑했던 아내와 하나님을 미워하는 내 속에서부터 나오는 그 죄로부터 나오는 분노와 절망과 시기와 질투, 여기서부터 해방된 사람. 그 다음에 너는 죽도록 일해야 먹고 살 거야 라는 그 두 개의 저주, 내 속에서는 계속 미움과 분노와 원망과 질투가 나오고 먹을 것이 없어서 끝도 없이 일을 해야 되는 이 두 가지의 저주의 노동과 이 세계로부터 벗어나고 해방된 사람이 바로 14만 4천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월화수목 1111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 지옥은 월화수목 금금금금 이렇게 살아가요. 그래서 끝없는 노동으로부터 해방되고 죽음과 저주로부터 해방되고 자유와 은혜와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14만 4천의 사람들이죠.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지옥의 시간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천국의 시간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내가 이 땅에서 결정된 나의 세계, 이 땅에서 내가 666의 세계를 살아가는 사람은 영원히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거기서 살게 될 것이고, 이 땅에서 어느 순간에 이 모든 것이 결국 다 내 죄로 인한 이 굴레에 갇혀, 이 죄의 굴레에 갇혀 있다는 걸 깨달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영원이라는 시간으로, 안식과 영원으로 올라간 사람은 14만 4천을 살아가는 것이겠죠. 우리 본향의 모든 성도 여러분은 이 천국의 시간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의 결핍을 메꾸고자 세상의 것들을 채워 넣어봤습니다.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돈, 명예 모든 것을 채워 넣어봤습니다. 일하고 쉬지도 않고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그러나 정상에 올랐더니 아무것도 없고 그곳엔 더 큰 공허와 허전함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고지를 향해 또 갔으나 거기선 더 큰 공허와 더 큰 허무함을 느끼고, 이것이 하나님이 없는 나의 인생의 벌이라는 것을 깨달아 존재적인 죄인이라는 것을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하고 내 모든 것을 다 바친다고 하더라도 나는 영원히 결핍된 존재로밖에 살아갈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연합하여 죽고 부활하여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영원한 시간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제 이 흘러가는 시간, 다시 또 2024년이 시작되면 똑같은 해를 살아가는 지옥의 시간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2023년이 끝나고 2024년이 열릴 때 14만 4천의 시간으로 올라갈 것인가? 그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주여, 우리 본향의 성도들은 다시는 이 지옥의 굴레를 살지 아니하고 영원한 안식의 시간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나는 죽고 내 안에 영원하신 그리스도가 올 수 있도록 주여 이 새벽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주일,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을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흙에 갇힌 자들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